지금부터 HRD에서 주관하는 의료기관 법정교육인 의료기관 감염병 예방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의료기관에 적합한 감염관리 조직과 체계를 갖추어야 하고 해당 부위가 오염되지 않도록 조치해야 하며 무균술을 적용하기 전에 손위생으로 시행하고 환자 접종 구역에 손소독제를 비치해야 하며 손위생 수행 현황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환자의 주변 환경에 접촉한 후 장갑을 벗은 후 투약과 음식 준비 전입니다. 일회용량 바이알은 한 환자에게만 사용해야 하며 주사제가 들어있는 주사기와 주사바늘의 운반은 주머니나 옷에 넣어 운반하지 않아야 하고 사용한 휴지는 바로 휴지통에 버리며 휴지가 없다면 옷소매를 이용하도록 하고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